자, 오늘은 식물대 브레인롯 상점에 보면은 매매 행운의 알, 이제 로벅스로 brainrot를 뽑을 수 있는 이 현질 egg를 팔고 있는데, 우리 무과금들도 이제 필드에서 노가다를 하면은 매매 행운의 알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제 가끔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걸 잡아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필드에서 노가다를 해서 지금 매매 행운의 알이 301개, 대략 200시간 이상을 잠수를 태어나서 얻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모은 매매 행운의 알을 전부 까보려고 합니다. 이제 알을 까면서 중간중간 새로 업데이트된 꿀팁들도 공개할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식물대 브레인로트에서 brainrot은 등급도 중요하고 돌연변이도 중요하지만 9%짜리지만 무게가 무거워서 크기가 크기 때문에 돈을 엄청 많이 주죠. 1%짜리 brainrot이 초당 25K를 주는데 9%짜리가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돈을 훨씬 더 많이 주는, 그만큼 무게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단순하게 1%를 뽑는 게 아니라 등급은 낮아도 1%짜리 brainrot 초당 25K를 주는 이 성능보다 더 좋은 brainrot을 뽑는 게 목표예요. 한마디로 초거대 huge brainrot을 뽑는 게 목표입니다.
A few inches later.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한 두 개 정도 까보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이거 이렇게 하나씩만 까져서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egg를 모으잖아요. 뭐 신성한은 celestial 나오고 비밀은 secret 나오고 이 매매 행운의 알까지, 제 생각에는 한 대충 30개에서 50개 정도 모이면은 그냥 까세요. 이거 10개씩 안 까지니까 까는 것도 일이네. 야, 이거 근데 보디빌더 좀 그만 나와라. 오, 잠깐만. 38kg짜리 보디빌더? 지금 계산해보면 약간 12kg짜리가 대략 1K였으니까 38kg면은 한 3, 4K 되려나? 아, 되네요. 3.9. 제 정보가 없어서 외국인들한테 물어봤는데 이제 날씨가 뜬 상태에서 이 egg를 까면요, enchant가 안 붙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질 egg 자체에는 enchant가 안 붙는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현질 egg는 무조건 무게로만 승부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38.4. 뭐 이 정도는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아, 이게 지금 55%짜리라. 야, 1% 지나갔다. 안 하면 주세요. 저 오늘 좋은 거 떠서 소리 지르고 싶어요. 아, 근데 보디빌더 한 300kg만 나와도요, 그냥 그거 쓰면 돼요. 웬만한 드래곤보다 좋을걸? 아, 근데 그렇다고, 잠깐만. 보디빌더 113kg. 뭐야? 와, 뭐야? 크다! 와, 이게 도파민 터지네! 이게 성능이 좋은 걸 떠나서, 와, 크니까 좋다. 근데 진짜 못생겼어요. <laughs> 성능을 떠나서 일단 현질 egg고, 아마 다음 업데이트면은 이 egg가 사라질 거기 때문에 진정한 한정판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무조건 뭐든 다시 정할게요. 목표 500kg 이상. 아직 egg가 258개가 남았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근데 지금 brainrot 성능이 합성하는 거랑 이제 돈 얻는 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좋은 brainrot 얻어도 돈은 금방 모여가지고 별로 쓸모가 없었는데, 그냥 단순하게 큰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뭔가 지금 egg 뽑는 맛도 좀 있지 않나. 근데 여러분들 큰 거를요 꼭 egg에서 구할 필요는 없잖아요. 지금 저희 보면은 큰 게 나왔죠. 저거보다 더 큰 brainrot도 필드에서 나오는데, 필드에서 초거대 brainrot을 얻는 방법은 그냥 내가 자동 판매 다 꺼두고 눈으로 직접 확인해서 일일이 거르고 inventory 바로바로 비워주고. 잠깐만, 저 9%짜리 57kg 나왔는데? 잠깐, 이거는 돈 좀 줄 것 같은데요? 3, 2, 1. 와, 34K! 이거 웬만한 그 레인보우 드래곤급이거든요? 이거는 좀 만족스럽네요. 제가 알을 대충 200개를 깠는데 중요한 거는 1%짜리 brainrot이 안 나왔다는 거. 생각보다 저 1%의 체감이 굉장히 낮고요. 일단은 남은 100개를 까기 전에 최근에 좀 중요한 이슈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복사식물이 많이 풀려서 유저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대표적으로 동결 토마토 313.2K 데미지, 동결 미스터 당근맨 161K 데미지, 네온 토마토 814.5K 데미지, 동결 버섯 575K 데미지, 골드 버섯 325K 데미지. 이렇게가 대표적인 복사식물 리스트인데 공섭 가면은 엄청 많을 거예요. 특히 네온 토마토 814.5K 데미지. 근데 진짜 우연의 일치로 제가 보여드린 식물처럼 직접 자신이 손수 수확을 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복사가 너무 많이 풀려서 억울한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다. 상식적으로 소수점 단위까지 똑같은 초거대 식물을 5개, 6개, 10개, 20개 막 이렇게 연속으로 수확을 한다? 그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는 뭐 내가 모르고 거래했든 아니면 알고 쓰든 솔직히 뭐 저하고 상관없거든요. 그냥 자기 게임하는 사람들은 복사가 풀리든 말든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근데 문제가 2차 피해가 있어요. 제가 공섭에서 보니까 저런 초거대 복사식물을 뿌린다고 막 공섭에 채팅을 쳐. 근데 오픈톡으로 유도를 해. 그 다음에 오픈톡에 들어와봐? 그럼 그거 준다고 부섭 링크를 뿌리는데 그 해킹 링크야. 그렇게 해킹 링크를 눌러봐? 그럼 다 털어간다고. 지금 2차 피해가요 굉장히 심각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복사식물들 뭐 거래하는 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갑자기 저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 뭐 다 정지를 때린다던가 아니면은 괜히 또 오해 살 수 있잖아요. 왜 복사식물 들고 다니냐고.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여러분들 거래하지 말고 그냥 들고 있지도 마. 자, 여러분들 제가 다 까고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일단 하나 마지막으로 까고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가 마지막. 녹화하면서 egg를 20개 정도 더 얻었는데 그것까지 합치면 총 320개가량 이제 egg를 깠잖아요. 근데 문제가 1%짜리 brainrot이 안 떴어요. <laughs> 이거는 무슨 상황이야? 이게 상점은 1%라고 돼 있지만 이제 같은 egg여도 가끔 다른 게임 보면은 확률이 좀 다르게 적용되긴 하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는 로벅스로 살 수 있는 egg하고 여기서 무과금으로 얻을 수 있는 egg가 똑같아도요, 확률이 다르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이게 나 혼자만 운이 안 좋다기에는 제가 egg 개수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얻은 것 중에 좀 핵심적인 것만 보면은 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는 거는 이 55%짜리 이제 113kg인데 돈은 초당 11.9K밖에 안 준다는 거. 아, 오늘 어쨌든 egg 300개 brainrot 초거대화도 실패를 했고, 지금 매니저가 뭘 구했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뭘 구했는지. 뭐야? <laughs> 뭐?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구진이 아니야? 아닌데 이거 그거 아니야? 봄바르딜로 그거 아니에요? 와, 야. <laughs> 야, 이거 민폐 아니냐? 아니, 그 가끔 큰 brainrot을 보긴 했는데 그게 대부분 뭐 epic rare 이랬거든요? 와, 근데 이거 신화등급이잖아. 미쳤네 진짜. 아니, 이런 걸요 얻으려면은 언제 얻을 수 있냐면은 첫 번째 환생 때 있지. 이 자동 판매에서 이 신화를 안 꺼도 될 때 그때만 얻을 수 있는 거야. 왜냐? 대부분 환생 한번 하면요 이 신화가 필요 없으니까 이거 이렇게 꺼두거든. 야, 이거 타고 저희 미국 가도 되겠는데요? 여기 몇 킬로인지 한번 받아보자. 969? 오늘 초거대화 컨텐츠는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 여러분들 복사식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심하고, 게임 재밌게 할 사람들은 복사식물 연연하지 말고 자기 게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